그대 조금만 더 있어줘요.
혜리.
지금 이대로만 함께해요.
그대 모습을 바라볼 때면
내 세상이 멈춘 것만 같아.
꿈인 것 같아. 그걸로 충분해. 늘 고마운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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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라라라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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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부신 너의 미소로 날 안아주면
두산이 여기 얼굴 넣어봐.
어린 아이가 된 것 같아. 그만 잘 알까요? 뚜뚜루루루
저리로 가.
뚜뚜루루루
말리, 잠깐 나가서 바람 쐬. 말리 일로 와. 말리.
뚜뚜루루루
말리 나와봐. 말리 일로 와. 아이고.
뚜루루루 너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서
전화기만 바라보는 내가
참 이상해져. 닮아가는 우리 둘이 너와 나. 사랑 사랑 사랑
사랑이 이거 방에서 갖고 놀지 지저분해지는데.
사랑
사랑이? 이거 하나도 줘. 안 돼. 이거 하얀 거리에서 안 돼. 방에서 놀아 이거는. 일로 와. 이 방에 갖고 가. 방에 갖고 가.
어떤 말로 표현할까?
사랑이 갖고 가자. 사랑이 일로 와.
해봐도 오직
사랑이. 사랑이 일로 와 빨리.
그대만을
들어가. 바람 분다. 사랑이. 사랑이 빨리 와. 사랑이. 갖고 들어가서 놀아 그거.
뚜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.
뿅뿅.
기다려, 이거 식어야지 먹을 수 있어. 십 분만 기다려. 아직 뜨거워. 코코 기다려 줄 거야. 애기들 진짜 이상하지 않아? 왜 항상 주말이면 날씨가 안 좋고 바람 불던지 비가 오던지 하고 평일날은 날씨가 좋은 걸까? 그것도 오늘 같은 경우엔 낮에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었는데 또 해 지니까 바람이 잠잠해졌어. 낮에 못 놀았는데 오늘 저녁에 놉시다. 세라 일로 와봐. 세라 눈곱 떼야 돼. 세라 일로 와봐. 그렇지, 이렇게 해야지 눈곱 뗄 수 있지. 말리, 말리, 금방 줄게. 좀만 기다려. 꼬리도. 자, 잘 먹었습니까?
어디도 잘 먹었습니까? 꼬리, 꼬리 일로 와. 꼬리. 잘 먹었어? 코코. 많이, 많이, 먹, 많이 먹었어? 물 마셔. 바람 안 부니까 조금 바람 쐬다 들어가십시다. 버디야 막 이렇게 애쓰지 않아도 돼도 잘하고 있어 지금. 안돼, 야 버디 안돼. 말리. 지금 안 추우니까 바람 좀 쐬. 해리. 코코 어디 갔어? 코코. 최연산. 최연산. 세라. 세라. 귀 간지러? 사랑이. 꼬리. 버디도 오늘 다 무탈하게 잘 지냈어. 잘했어. 세라가 다 그냥 두산 입고 청소해 주는 거야. 뭐가 났어 여기? 잘생긴 얼굴에. 진짜 오래간만에 날씨 좋다, 그지?
말리, 말리야? 오늘은 날씨 안 추우니까 조금 바람 쐬. 맨날 방에만 있지 말고. 알았어, 혜리. 말리, 말리 바람 좀 쐬고 들어와. 아빠 먼저 들어간다. 좀 놀고 있어. 말리 삼촌 괴롭히지 마. 두산 일로 와, 애기. 말리 삼촌 힘들게 하지 마. 말리 이따 봐. 말리 들어갈까? 말리 그냥 방에 있는 게 좋아? 아니야, 우리 젊은이들은 좀 더 놀다 들어오세요. 어, 벌써부터 방에 들어가려고 그래. 아니야, 말리만 와서 조금 쉬어. 말리 가. 혜리도, 혜리도 와서 쉬어. 나머지 우리 젊은 친구들은 조금 놀다 들어오세요. 한 시간 있다가 올게. 놀고 있어. 가자. 말리랑 혜리는 들어가서 쉬세요. 오늘 이야기 끝.